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소통의 시간 54번째로 52, 53번째는 이제 신입사원으로서의 조직생활, 그 다음에 회사 직장 상사가 바라보는 신입사원에게 바라는 이제 그 포커스, 그리고 이제 그 외, 내 조직이 속하지 않은 그 외의 그 조직, 대인관계는 어떻게 할지를 한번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 52나 53편에서는 여기 여러분들이 속한 내 조직에서만이 이제 생활 방법이에요. 이제 뭐 잠깐 이제 다른 데서의 그 회사 내에 이제 다른 부서와의 이제 조직 관계도 제가 이제 잠깐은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내 조직에서의 조직 생활도 있지만은 회사 내에서 이제 A라는 팀이 있고 B라는 팀이 있고 C라는 팀이 있고 뭐 그래요. 그리고 내 조직에서 회사 외에 뭐 대외 업무를 위한 관계도 있어요. 뭐 대관 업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러니까는 회사가 이게 크건 적건 요거는 그 부서별 구분은 대부분 다 돼 있어요. 파트라도 나눠져 있거나 최소 못하는 파트라도 나눠져 있고 안 되면 뭐 팀 단위로 나눠져 있거나 아니면 부 단위로 나눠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대외적으로도 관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직 생활이라는 게 나 혼자만 이렇게 막 잘한다고 해서 신경 쓴다고 해서 될 게 아니라 여러 관계에 있는 사람들과 이제 같이 막 어우러져 가는 이제 그런 형태를 우리가 이제 조직이라고 하거든요. 조직. 저도 이제 군에 이제 저기 뭐야 이제 육군 3사관학교 다닐 적에 거기서 이제 조직 생활에 대한 이제 과목을 2학점짜리인가 뭐 들었던 것 같은데, 거기도 뭐 복잡해요. 뭐 조직에 대해서 막 구성을 나눠지는데 그런 거 다 이제 우리는 이제 조직을 전문으로 하는 이제 사람은 아니니까 잠깐 이렇게 다니는 건데, 그 배우는 건데, 그러니까 제가 느낀 거는 이 포맷은 어디를 가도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이 포맷은 조그만 회사를 가나 큰 회사를 가나 아니면 중간 회사를 가나 어디를 가나 다 쪼개져 있어요.
뭐 영세업체를 가도 내부적으로 하는 게 있고, 물건을 예를 들어서 사오려면은 외부에 연락해서 물건을 띄워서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 조직은 다양하게 이렇게 살아서 움직인다. 그게 이제 우리가 전문 용어로 조직 관리, 조직이라는 거다. 조직. 그 다음에 그 조직이 유기적으로 물려서 갈 수 있게끔 하는 게 조직 관리다. 그래서 조직 관리는 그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술자로서 이제 관리하는 그런 조직 관리의 기본이 된다. 현장에 나가서 이제 작업반장이 뭐 현장 소장이 전기공사의 업체에서 현장 소장이 있어. 현장 소장도 이제 자기네들이 기자재를 사서 이제 작업 그 현장 이제 풀링팀이나 이런 데 이제 쪼개서 준다라는 거죠. 아니면 철거 골조 올린다 그러면 골조 쪽에 쪼개서 준대. 그 스케줄을 소장이 다 짜요. 전기공사는. 그럼 전기공사가 할 적에 그 거기 나오는 사장들이 소사장들이랑도 한 회사의 사실은 사장이에요, 다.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도 중요시 이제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막 시간이 급하거나 야근을 할 때 부탁을 해도 그 들어주는 거지. 요즘은 뭐 갑질 하면은 끌려가잖아요. 그죠? 아무나 갑질 못 해줘. 양해 구해야 되는 거죠. 막 자기가 위에 발주부서에 있다고 해서 막 까불고 그러는 문화는 아직까지는 남아 있어요. 아직까지는 남아 있는데 지금은 갑질했다가 끌려가죠. 신고당하죠. 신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런 관계를 유지를 잘해야지 문제가 터지더라도 이게 그 대외관계를 잘해 놓으셔야지 밥도 사고 술도 한번 사고 이래야지 이제 뭔가 이게 문제가 생겨도 좀 엎어서 갈 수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관계의 기본은 그 52편이나 53편에서 말했던 거와 거의 비슷해요. 이게 친절은 기본으로, 대외부서 친절은 기본으로 있고, 내가 내 조직이 A나 B나 C나 아니면 이쪽이 요구할 때도 있지만 얘네들이 확인을 위해서 얘한테 요구할 때, 나한테 내 조직에 요구할 때도 있다라는 거죠. 얘가 여기, 얘가 거꾸로 B가 내 조직에, A가 내 조직에 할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그때는 좀 이렇게 적극성을 좀 가지고 내 일이 바쁘지만은 남의 일도 파악을 하기 위해서, 현황을 조사하기 위해서, 아니면 뭔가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도와주면은 나중에 give and take인 거죠. 나중에 내가 요청하면 얘도 적극적으로 도와주는데, 근데 그건 있어요. 맨날 나만 도와주고 이 새끼는 도와달라고 하는, 죄송합니다. <laughs> 얘는 도와달라고 할 적에 잘 안 도와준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아, 그러면 얘 뭉개버리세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할 말은 아닌데, 저는 몇 번 이렇게 도와줘가지고 안티적으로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저는 그냥 뭉개요. 그냥 뭉개고 무시해버려요, 그냥. 그래서 나중에 이제 막 윗사람 통해서 막 오면은 그때는 뭐 불가피하게 해줄 때도 있지만은 사정 얘기해요. 나도 뭐 그쪽에서도 나 내일 때문에 당신 일 못 해줘서 미안해.
라고 얘기하는 거랑, 야, 내가 니네 일보다 내 지금 급한 일이 더 중요한데 내가 어떻게 니네 일 도와줘? 도와줘 라고 얘기하는 거랑은 좀 다르죠. 그러니까 뭔가 좀 이게 빨리 못할 것 같으면 얘기를 좀 해줘야 되는데, 메일 보내놓으면은 그냥 뭉개버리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찾아가서 하면 안 해놨다고 그러면 우리도 황당하잖아요. 준비할 시간이 없잖아요. 이게 조직에 보면은 꼭 한두 명씩 좀 이상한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빨리 파악해서 <laughs> 내 머릿속에 일단 가지고 있고, 이 친구는 사람 다루는 방법을 좀 이게 좀 배워볼 필요성이 좀 있어요. 그 대인관계나 뭐 심리학 이런 관련된 책들도 좀 많이 있고, 저도 이제 심리학이나 이런 책들을 좀 많이 읽었거든요. 그 다음에 조직 관련된 거는 이제 제가 대기업 생활을 하면서 또 배우는 과정들이 좀 있어요. 그런 것들 때 이제 잠깐 잠깐 배웠었는데, 일단은 저는 만약에 이제 좀 말 안 듣는 사람들은 증거를 좀 남겨놔요. 며칠 날 날짜 딱 박아서 하고, 나중에 이제 독촉 메일을 보낼 적에 이제 윗사람, 맨 처음에 실무자한테만 보냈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안 올 것 같으면은 이제 팀장이나 거기 관련 임원을 놓고 보내요. 그러면 좀 움직이거든요. 그냥 실무자끼리 왔다 갔다 그러면 또 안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너무 다양한데, 이제 제가 이거를 설명하는 이유는 내 조직이 또 있지만 다른 조직과의 유관돼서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도 있고 대외적으로 또 움직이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관계에 대해서는 서로 기브앤테이크를 해야 된다. 도와줄 때 도와주고 해야 된다. 하지만 맨날 나만 도와주고 상대방은 안 도와준다. 그런 사람은 뭉개버려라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원래는 그냥 뭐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은 나도 사람인데, <laughs> 그죠? 나도 사람인데, 예? 뭐 맨날 내가 손해보고 해줄 수는 없잖아요. 밥을 예를 들어서 사. 맨날 친구들이 있어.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 있는데 정말 이게 엄청나게 친한 친구야. 근데 이제 우리 친구들끼리는 그럴 일이 없죠. 근데 꼭 친구들 중에서도 짠돌이들이 있죠. 나는 막 한 네다섯 번 때 이 새끼 한 번도 안 사는 놈이 있어. 그런 놈들은 나중에 안 불러요, 그냥. 아니면 그냥 네가 먼저 내라고 내면 갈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던가. 원래 친구끼리 그러면 안 되는데 꼭 저기 돈 10원 한 장 안 쓰는 놈들 있잖아요. 그죠? 조직도 똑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또 조직에도 이게 흘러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한 두세 번 내가 먼저 서고 안 사면은 저는 그냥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이랑은 대화할 적에 뭐 안 사요, 저는. 나도 내 철학이 이게 많이 이게 좀 이렇게 뭔가 좀 해주자 이런 게 좀 강하긴 한데, 맨날 얻어먹는 사람들한테는 그거 안 하죠. 내가 지금 모셨던 분들은 그래도 한 두세 번 사주면 한 번은 사주고, 밑에 직원들도 한두 번 내가 사주면은 얘네들도 돈 조금 벌지만 그래도 이렇게 성의를 표시하는 그런 행위들을 하는데, 말은 안 하지만 그렇게 알아서 그렇게 하는데, 맨날 얻어먹는 사람들은 좀 거시기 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아마 조직 가면은 제 말이 틀리나 맞나 보세요. 꼭 이게 한 4명, 5명 모여가지고 있으면 꼭 얻어먹는 사람이 있어요. 돈 안 쓰고. <laughs> 그러면서 야, 좀 쏴라. 아니면 좀 언제 쏠 거냐 그러면은 아, 쏠게 그러면서 또 몇 개월 가고. 하나 보면 열을 한다고. 그런 사람들은 이제 뭐 모르겠어요. 이게 그 뭐 일로는 잘 도와주면 그건 끝인, 뭐 그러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은 좀 그렇죠. 저도 봉사를 좀 가능한 한 좀 많이 하려고 하고 내가 좀 희생을 좀 많이 하려고 하지만 나도 사람인지라 이제 그런 것들이 발동이 되면 저도 좀 냉정해지거든요. 이것도 유튜브 영상도 그런 거예요. 유튜브 영상도 제가 이제 뭐 좀 번외를 얘기하면 제가 이거를 뭐 돈 벌겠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정보 공유를 해드리기 위해서 예전에 제가 이제 작년도에 3월서부터 이제 막 찍기 시작해 갖고 2010몇 년도에 내가 가입을 했긴 했는데 실제는 2019년도에 이제 3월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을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 큰 돈을 벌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 꼭 막 이게 안 좋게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생각이 차이가 다른, 저도 제가 100% 다 맞다라고 얘기는 안 해요. 근데 생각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틀린 게 아니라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꼭 이게 글을 남겨도 비아냥거리면서 남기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꼭. 그 다음에 내가 팩트를 얘기를 하는데 이제 제가 팩트를 얘기하면은 그 팩트를 이제 영상 팩트를 보면서 이제 자기가 좀 임팩트를 받을 것 같다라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해관계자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제 영상이 좋게 비춰지진 않을 수도 있죠. 그리고 저는 뭐 제 영상을 찍으면서 좋아진 점은 뭐냐면은 제 영상을 보면서 제 아이디어들이 이제 타이틀로 설명드린 아이디어들이 다른 이제 전기 관련 영상을 찍는 사람들이 이제 같이 한다는 거예요. 모방을 하면서. 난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제 영상에 구독자가 늘지 않고 조회수가 늘지 않더라도 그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고 그 채널 주인이 아이디어를 제 영상을 보고 얻어서 그거를 자기 나름대로 또 업데이트를 해서 또 이렇게 해주는 것 자체는 그쪽에 조회수가 많이 늘어나고 구독자 수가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저는 뭐 그거 갖다가 뭐 가슴 아파하지는 않거든요. 왜냐면은 제 취지는 일단은 이런 내용들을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접하고 이제 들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뭐 저한테 얘기를 해줘요. 이거 이쪽에서 Electric Idea TV에서 했던 거를 다른 쪽에서 뭐 얘기합니다. 아니면 뭐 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뭐 저는 뭐 그런 내용이 사람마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내용들이 여러분들한테 다양하게 나가고 여러분들이 그런 다양한 정보 속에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좋게 판단을 하시면 저는 그거로 족합니다, 사실. 예, 이상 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